안녕하세요 여러분, 민델리입니다. 안녕! 오늘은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좋아해주시는 영상 중에 하나인 제 파우치 털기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지난번 파우치 털기 영상에는 상반기 결산템을 가지고 왔잖아요. 그래서 이번 파우치 털기 영상은 하반기 결산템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기초나 다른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추천템을 정말 많이 찍어가지고 막 엄청 많이 보여드리잖아요. 근데 색조는 비교적 덜 보여드린 것 같아서 제가 올 하반기에 정말 잘 사용했던 색조들을 모아서 이렇게 파우치에 담아왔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영상 바로 시작해볼게요. 시작! 파우치 털기 영상 할 때마다 이 파우치를 들고 오죠? 오늘 좀 제품을 많이 넣어가지고 이게 안 잠겨요. 그래서 일단 한번 얘네들을 쏟아볼게요. 짠! 이렇게 좀 다양하게 가지고 왔습니다. 영상 순서를 베이스 이런 거부터 시작을 할게요. 제가 올 하반기에 제일 잘 사용했던 선크림 두 개입니다. 달바 워터풀 에센스 선크림인데요. 얘가 촉촉의 끝판왕이거든요. 근데 흡수력도 엄청 빠르고 진짜 가볍고 촉촉하게 발려서 베이스 메이크업 하기 전에 약간 수분크림 느낌으로 쓰기 진짜 좋아요. 제가 메이크업 할 때는 맨날 얘를 바르거든요. 이렇게 보면 몇 번 안 문질렀는데 바로 흡수되잖아요? 이게 흡수력이 진짜 빨라서 이거를 바르고 베이스를 하면 절대 안 밀려요. 저는 베이스 메이크업 할 때 선크림이 너무 하얘지는 걸 싫어하거든요. 뭔가 베이스도 다 밀리고 그런 느낌이라서 싫어하는데 얘는 절대 하얘지지 않는 백탁 현상이 없는 선크림인데 흡수력이 너무 빨라서 진짜 좋아하면서 잘 써요. 듀이트리 어반 쉐이드 안티 폴루션 선. 요거는 살짝 하얘지는 무기자차 토너 선크림인데 저는 베이스 메이크업 할 때 말고 그냥 생으로 나갈 때 있잖아요. 그럴 때 많이 써요. 이거는 막 핑크빛 이렇게 하얘지는 게 아니라 살짝 하얗게 톤업이 되거든요. 근데 얘도 사용감이 진짜 가볍고 부드럽게 발려요. 약간 무기자차면 되게 뻑뻑하게 발리는 게 많은데 얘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부드럽게 발리는데 톤업도 살짝 됩니다. 이게 너무 부담스럽게 허옇게 하얘지는 게 아니라서 생얼로 쓰기 너무 좋더라고요. 제 핸드크림을 소개해드릴게요. 얘네 두 개가 향이 각각 달라가지고 딱 좋아요. 우선은 템버린즈 제품부터 추천을 해드릴게요. 제가 템버린즈 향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 향은 Sound of Night라는 그런 향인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 약간 시트러스한 머스크 향이거든요. 얘는 제형이 이렇게 살짝 밤 타입 있잖아요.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발향이 진짜 미쳤어요. 템버린즈 제품들 하면 향이 다 좋고 향이 좀 오래 가잖아요. 근데 얘도 약간 향수 같은 핸드크림 그런 느낌이라서 얘도 향수 안 바르고 얘만 발라도 몸에서 향이 완전 많이 나거든요. 이게 약간 시트러스한 느낌이긴 한데 막 엄청 가벼운 여름에 쓰기 좋은 그런 느낌이 아니라 좀 화이트 머스크 향도 섞여 있어가지고 겨울에 쓰기 너무 좋고 어떻게 보면 되게 중성적인 향이에요. 근데 스파이시함이 좀 덜 해가지고 진짜 좋아하는 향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제 친구는 이 향 맡고 동남아 숙소향 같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풀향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하실 거예요. 이거는 W 드레스룸 퍼퓸 핸드크림 에이프릴 코트인데요. 제가 지난번 올리브영 추천템에서도 소개를 해드렸어요.
얘도 우선 제형 자체가 밤 타입인데 이 제품보다는 이게 조금 더 크리미한 제형이긴 해요. 보습력은 이게 조금 더 좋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게 조금 더 크리미한 느낌이 들죠? 얘는 진짜 말 그대로 깨끗한 그런 코튼 향이에요. 완전 비누향. 근데 얘는 발림성이 진짜 부드럽게 발리거든요. 비누향 그 자체라서 호불호가 절대 없는 향이에요. 이거 바르면 되게 뽀송뽀송하고 완전 상쾌한 향이거든요. 얘는 좀 평소에 호불호 없이 쓸 수 있는 약간 좀 데일리로 나갈 때 그럴 때 챙기고요. 얘는 좀 오늘 나 좀 꾸몄다, 약간 이쁘게 입었다 하는 날에 들고 다니는 제품입니다. 이 향은 좀 무난한 향, 얘는 좀 특별한 향 이렇게 해가지고 들고 다니는 편이에요. 이거는 에스쁘아 비글로우 쿠션 올뉴 제품입니다. 저는 아이보리를 쓰고요. 이게 글로우 제품이긴 한데 제형 자체가 좀 매트 글로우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처음 썼을 때는 이거 겨울에 쓰면 되게 건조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제가 기초를 좀 워낙에 탄탄하게 하다 보니까 이런 거 말고 조금만 더 글로우한 느낌을 쓰면 오히려 피부가 되게 기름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조금 더 많이 쓰고 있어요. 얘가 진짜 얇게 발리면서 피부 속광이 은은하게 돌도록 만들어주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약간 악건성이신 분들은 살짝 건조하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근데 복합성, 지성 아니면 저처럼 건성인데 좀 기초 같은 거 탄탄하게 한다 하시는 분들한테 진짜 추천을 해드립니다. 이거 바르고 파우더 처리를 안 해도 마스크에 묻어남 절대 없습니다. 근데 이게 살짝은 건조한 느낌이 있는 그런 제품이다 보니까 수정 화장 할 때 화장이 살짝 밀릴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은 조금 참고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저는 정말 잘 쓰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너무 많이 써가지고 얘가 이제 안 나와요. 거의 다 썼거든요. 제가 이렇게 쿠션 한 개를 다 비웠다는 거는 진짜 찐입니다. 얘는 밀착력 좋고 피부 표현 예쁜 거 찾으시는 분들한테 진짜 추천을 해드려요. 아이라인이랑 마스카라 이런 거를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얘는 지난번 영상에서도 보여드렸고 진짜 제가 많이 쓰는 제품이죠. 웨이크메이크 내추럴 하드브로우 펜슬 내추럴 브라운입니다. 이게 이렇게 굵직하게 생긴 아이브로우예요. 근데 사용감 보이실까요? 완전 더럽긴 한데 진짜 많이 썼어요. 제가 이거 몇 통째 비워냈거든요. 이렇게 심 자체가 뭉퉁한 오토 브로우를 좀 안 좋아해요. 왜냐하면 이런 게 되게 뭉퉁하게 발리고 쓰면 쓸수록 되게 무른 느낌이 강하거든요. 근데 저는 좀 하드한 브로우를 좋아하는 편이라서 이런 게 좀 뭉치는 것도 심하고 해서 잘 안 쓰는데 얘는 일단 뭉침이 없어요. 이렇게 그리면 진짜 슥슥 그려지잖아요. 근데 이게 살짝 하드한 느낌이 있어서 눈썹 그릴 때 진짜 자연스럽게 잘 그려지고 얘가 이렇게 뭉치는 게 진짜 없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올 하반기에 정말 잘 사용했던 마스카라입니다. 이거는 어퓨 번투비 매드 프루프 롱앤컬 마스카라 레벨 2고요. 저는 고정력이 좋고 길어지는 마스카라를 진짜 좋아하는데 얘가 딱 그런 느낌입니다. 마스카라 할 때 무조건 픽서를 썼거든요. 근데 픽서를 쓰니까 되게 뭉치는 느낌이 들어서 어느 순간 안 썼는데 얘는 픽서를 안 써도 고정력이 좋아서 되게 추천을 해드립니다. 이게 이렇게만 보면 살짝 뭉퉁한 느낌 있잖아요. 근데 이게 진짜 얇게 발려요. 얇게 발리는데 엄청 길어지고 고정력도 진짜 좋아서 너무너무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제가 한동안 이거를 안 쓰다가 올해 하반기쯤에 다시 꺼내서 쓰기 시작한 거거든요. 근데 얘는 언제 써도 진짜 좋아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이라이너입니다. 아이라이너는 요즘에 얘네밖에 안 쓰는 것 같아요. 얘는 에이프릴 스킨 트임 라이너 1호 정석 브라운입니다. 되게 딱 그리기 좋은 2mm거든요. 그래서 꼬리 쪽 써도 얘는 되게 뭉퉁하게 빠지진 않아요. 근데 좀 오래 쓰면 뭉퉁해가지고 뭉퉁하게 빠지는데 저는 이렇게 한번 그리고 손으로 이렇게 쓱쓱 밀듯이 정리를 하거든요. 마르기 전에는 좀 잘 풀어지는 느낌이라서 끝에 되게 자연스럽게 꼬리를 뺄 수 있어요. 심 자체가 되게 얇은데 얇지 않은 그런 느낌이다 보니까 점막 채우기도 진짜 좋고 얘가 고정력이 진짜 좋아요. 그래서 번지지가 않아요. 얘는 똑같은 제품인데 색상이 밀키라떼 색상입니다. 엄청 연하게 그려지는 컬러거든요. 제 삼각존 채울 때 얘를 무조건 씁니다. 섀도우로 채우면 시간이 지났을 때 되게 번지는 느낌이 좀 심해가지고 섀도우로는 잘 안 채우는데 얘를 만나곤 무조건 얘로 채웁니다. 되게 과하지 않게 채워줘서 되게 괜찮고 또 얘도 픽스가 되면 그대로 딱 고정이 됩니다. 삼각존이 시간이 지나서 이게 팬더처럼 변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절대 안 들어서 진짜 좋아요. 그 다음에는 노베브 언더아이 마스터 2호 벗인데요. 얘는 상반기에서도 보여드렸는데 얘는 그냥 꾸준히 잘 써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이 컨실러가 딱 고정이 진짜 잘 되는 컨실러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잡티 가릴 때 좀 많이 써요. 잡티 가리거나 여드름 짜거나 나가지고 붉은 부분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 또 한 번 더 덧칠해서 발라주면 이게 커버력이 좋아서 완전 쉽게 가릴 수 있습니다. 짠! 완전 말끔하게 가려졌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바르고 톡톡톡톡 해주면 바로 딱 픽싱이 돼서 너무 괜찮아요. 여기 뒤에는 존예펄이죠. 이것도 그냥 메이크업하기 귀찮을 때 이걸로 슥슥 발라주는 편이거든요. 이게 엄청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컬러라서 좀 데일리로 잘 쓰는 것 같아요. 쉐딩은 페리페라 잉크 보이 쉐딩 아몬드 브라운인데 제가 올 한 해 이 쉐딩을 진짜 많이 사용을 했어요. 좀만 더 쓰면 힙팬 약간 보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이거는 좀 붉은기가 도는 컬러긴 한데 색상 비율이 제일 잘 사용하는 이 가운데 컬러가 좀 많다 보니까 쓰기 편하더라고요. 좀 손이 많이 가는? 되게 무난하면서 은근히 좀 활용도가 괜찮아서 얘를 좀 많이 쓰는 편인 것 같아요. 제가 정말 잘 사용했던 팔레트들을 가지고 왔어요. 얘네가 다 웜톤 팔레트긴 한데 느낌이 비슷한 듯 달라가지고 진짜 활용도가 괜찮습니다. 이거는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봄바람아 너는 계획이 있구나인데요. 얘는 우선 봄웜 라이트 분들이라면 무조건 사세요. 봄웜 라이트 섀도우 하면 색구성 자체가 되게 흰기가 많이 돌거나 엄청 뽀용한 그런 apricot 컬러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흰기가 그렇게 많이 돌지 않아요. 그리고 막 살구 이런 컬러들보다는 약간 핑크로 빠져가지고 핑크 계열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진짜 좋아하실 거예요. 얘는 흰기가 많이 섞이진 않은데 채도감이 진짜 뿜뿜한 그런 팔레트거든요. 그래서 저는 메이크업 할 때 색상을 쌓아 올리는 메이크업을 진짜 좋아하는데 그렇게 메이크업하기 딱 좋아요. 이게 팔레트가 다 예쁜데 여기 여기 요 펄이 진짜 예쁘거든요.
약간 이런 느낌 나는 펄입니다. 진짜 예쁘죠? 되게 반짝반짝한 펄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예뻐요.
얘는 이 컬러로 이렇게 블러셔까지 할 수 있거든요. 얘는 봄웜 라이트라면 진짜 사야 되고 그게 아닌 분들도 진짜 쓰기 좋은 팔레트인 것 같아요. 얘도 페리페라 제품인데 이거는 당근 근데 이제 햇살을 곁들인 제품입니다. 이것도 제가 진짜 좋아하는 색 구성이에요. 이게 맑게 올라오는데 엄청 흰기가 섞이게 올라오지 않고 채도감이 확실하게 올라와서 진짜 예쁩니다. 제가 이걸로 아이 메이크업 했을 때 진짜 화장 예쁘다라는 소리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이거는 이런 느낌이거든요. 진짜 대충 발라가지고 좀 뭉친 부분도 있긴 한데 색감만 봐주세요. 색감 진짜 예쁘죠? 딥한 느낌 하나도 없어서 제가 진짜 좋아해요. 일반적인 가을 섀도우는 딥하게 올라오는 컬러가 진짜 많은데 이거는 그런 느낌 없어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 진짜 이거 미쳤어. 얘는 무조건 사야 돼요. 그냥.
웨이크메이크 믹스 블러링 아이 팔레트 2호 버터 카라멜입니다. 일반적으로 가을 웜 섀도우 하면 딱 생각나는 그런 컬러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근데 얘가 이 블러셔 컬러가 진짜 예쁩니다. 조금 더 딥하게 음영을 주고 싶으면 이거를 사용을 해주고 보통은 이 아이 팔레트를 해주고 블러셔를 이걸로 발라주는 편이 진짜 많아요. 근데 이게 뒤로 갈수록 색감이 진짜 딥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 앞부분을 이렇게 좀 섞어가지고 바르면 이게 진짜 예쁩니다. 이런 컬러거든요. 맑게 올라오는데 채도감이 뿜뿜해서 진짜 예쁩니다. 이 블러셔 컬러는 진짜 기대를 안 했는데 기대 이상이에요. 진짜 예뻐요. 그 다음에 블러셔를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 이번 하반기에는 얘만 썼거든요. 근데 이게 단종이 돼가지고 최대한 비슷한 컬러를 가지고 왔어요. 하트쿠키 블러셔 토피거든요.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진짜 영업을 많이 했는데 이거 에뛰드에는 어느 순간 안 팔다가 올리브영 몰에는 팔았어요. 근데 이게 단종이 됐어요. 이제 뽀용한 그런 블러셔거든요. 이렇게 발색을 했는데 발색이 안 보여. 좀 비슷한 거를 최대한 가지고 와서 페리페라 맑게 물든 선샤인 치크 딩글딩글 해를 가지고 왔습니다. 육안으로 보면 막 그렇게 비슷하진 않거든요. 그나마 얘가 좀 비슷하긴 해요. 이 토피 컬러도 흰기가 약간 섞였는데 막 그렇게 심하진 않거든요. 되게 채도감이 빡 올라와서 예쁜 컬러인데 얘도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엄청 하얘지진 않지만 그래도 살짝은 채도가 올라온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둘 다 워낙에 뽀용한 컬러라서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요 위에가 토피고 그 밑이 딩글딩글해입니다. 약간 딩글딩글해가 조금 더 살구빛이 많이 섞였어요. 이렇게 보면 좀 최대한 색이 비슷해 보이긴 하죠. 볼에 얹으면 진짜 컬러감이 예쁘게 올라오거든요. 웜 톤 분들이라면 그냥 무난하게 쓰시기 진짜 좋아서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얘는 지난번에도 보여드렸는데 제 인생 하이라이터라서 가지고 왔습니다. 얘는 글린트 바이 비디보보 하이라이터 듀이문입니다. 이게 엄청 과한 하이라이터가 아니라서 자연스럽게 예쁘거든요. 얘를 매트한 파운데이션 위에 발라주면 완전 그 수분광처럼 표현이 돼서 진짜 예뻐요. 눈 애교살에 발라도 예쁘고 눈 앞머리에 발라도 예쁘고 그냥 하이라이터처럼 쓰면 그냥 예쁜 그런 컬러입니다.
보이실까요? 이게 듀이문이거든요. 피부에 얹으면 진짜 자연스럽게 올라와서 존예 컬러예요.
그다음엔 제 최애 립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얘네가 거의 코랄 계열이긴 하거든요. 근데 진짜 쓰면 절대 후회 없는, 실패 없는 그런 립 제품들이거든요. 얘네들은 채도가 그렇게 높지 않은 컬러들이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봄웜 라이트부터 그냥 봄웜 그리고 웜톤 분들이 쓰시기 되게 괜찮은 컬러들이에요. 봄웜 라이트긴 하지만 지금 같은 계절에는 좀 중채도인 그런 컬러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베이스 컬러로 깔기 좋은 컬러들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페리페라 잉크 무드 스틱 내 집 마련이라는 컬러입니다. 얘는 베이스로 쓰기 되게 좋은 컬러거든요. 이게 약간 이런 코랄 베이지 컬러거든요. 베이스로 깔기도 좋고 이거 단독으로 발라도 진짜 예뻐요. 근데 이건 약간 중채도 느낌이라 가지고 단독으로 바르기에 봄웜 라이트 분들은 조금 칙칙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포렌코즈 모스라는 컬러인데요. 얘는 제가 지난번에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게 진짜 예뻐요. 이거 가을에 얘 빠져가지고 이거 단독으로 바르고 다녔거든요. 마스크 묻어나는 진짜 없고 지속력도 진짜 좋아가지고 너무너무 잘 썼습니다. 이런 컬러인데 제가 이렇게 바른 이유는 지난번에도 알려드렸지만 얘는 이렇게 손으로 좀 펴발라야 이뻐요. 내리마련이 조금 더 주황빛이 돌고 얘가 조금 더 코랄 레드빛이 돌아요. 얘는 단독으로 발라도 컬러가 예쁘고 그냥 이렇게 베이스 립으로 깔아도 진짜 예뻐요. 페리페라 잉크 무드 매트 틴트 월간 코랄이라는 컬러입니다. 중채도 컬러인데 얘도 코랄 섞인 컬러거든요. 얘는 근데 로즈빛이랑 코랄이랑 같이 섞여가지고 좀 유니크한 코랄색이에요. 이렇게 채도가 많이 올라오는 것처럼 보이는데 입술에 올렸을 때는 이렇게 좀 채도가 빠진 컬러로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얘는 베이스 립으로 주로 씁니다. 세 컬러 다 약간 매력이 다르죠. 입술에 올리면 조금 더 연하게 올라오는 립들이라서 베이스 립으로 깔기 진짜 좋아요. 저는 겨울철마저도 좀 채도가 높은 컬러를 쓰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겨울에는 좀 이렇게 톤이 좀 너무 칙칙해 보이지 않으면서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그런 립을 좋아합니다. 그다음에 얘네랑 같이 바르면 예쁜 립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페리페라 잉크 더 에어리 벨벳 최예쁨템. 제가 이 최예쁨템부터 보여드린 이유는 이 월간 코랄이랑 같이 바르면 진짜 예뻐요. 얘가 좀 더 라이트한 컬러라 가지고 얘는 딱 봄웜 라이트 정석 컬러거든요. 완전 봄웜 얼굴에 형광기를 딱 켜주는 컬러인데 요즘 이 조합에 빠져가지고 맨날 이렇게만 발라요. 이렇게 딱 발라주면 겨울철 솜사탕 같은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 나서 진짜 예뻐요. 이 월간 코랄이 중채도 컬러라서 이 라이트한 컬러를 살짝 잡아주거든요. 근데 얘를 입술 안쪽에 바르면 이 라이트함이 죽지 않으면서 좀 어느 정도 분위기 있는 립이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조합 진짜 좋아합니다. 롬앤 블러 퍼지 틴트 포멜로코. 얘도 약간 베이스로 깔기 괜찮은 그런 블러 립인데 이거는 베이스 립보다는 그냥 바르기가 더 이쁘더라고요. 근데 살짝 좀 아쉬운 건 얘가 이렇게 좀 뭉치는 게 어느 정도 있어요. 근데 좀 펴바르면 밀착력도 괜찮고 이게 약간 분위기 있는 립이라서 되게 예쁘더라고요. 코랄 베이지 컬러인데 이 월간 코랄보다는 조금 더 코랄빛이 많이 섞여 있어요. 월간 코랄이 조금 더 톤 다운된 그런 느낌이 드는 컬러입니다. 근데 이거는 지속력이 진짜 없어요. 착색이 거의 없는 틴트라서 그렇게 지속력 높은 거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그렇게 추천을 해드리진 않습니다. 페리페라 잉크 무드 매트 스틱 본방사수.
포인트로 주기 좋은 그런 coral red 컬러거든요. 이거는 내 립 마련이랑 같이 바르면 진짜 예뻐요. 이렇게 단독으로만 발라도 겨울에 따스한 느낌이랑도 잘 어울리고 진짜 예쁜 컬러입니다. 웨이크메이크 물빛 틴트 2호 코랄 글리머. 이거는 약간 촉촉한 물빛 틴트 그런 느낌이거든요. 얘가 되게 쫀득한 제형이거든요. 완전 쫀쫀하게 올라와요. 그래서 그 점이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오렌지 coral 느낌이라서 얘는 봄웜 bright 분들이 쓰시면 되게 예쁠 것 같더라고요. 이게 되게 쫀득하게 올라와서 은근히 지속력이 좀 좋아요. 발랐을 때 입술도 편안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잘 쓰고 좋아하는 그런 컬러입니다. 이렇게 하면 파우치 털기 끝! 그럼 여기까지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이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잘 보셨나요? 벌써 올 한 해가 끝나가서 하반기 결산템을 가지고 왔는데 진짜 올 한 해도 시간이 겁나 후딱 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저 끝까지 함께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